When you find a book, 당신이 발견했을 때, 책을 선반에서 발견했을 때, 당신은 bring it, 그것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Circulation desk로. 자, 지금 우리가 뭔 이야기하고 있는 중이야? 책을 대출받는 방법을 이야기하는 것이야. 여기 circulation desk가 대출하는 책상이야. 그래서 대출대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And 그리고 check it out. 역시 check out도 뭔 동사? 이어 동사이기 때문에 이어 동사에서 대명사 목적어의 위치는 항상 어디 낀다? 타동사하고 부사 사이 가운데 껴줘야 된다는 이야기야. 당신은 그것을 제출할 수 있는데 다시 분사구문이 나왔지? 네가 사용하는 것이니까 능동이야. 그래서 사용하면서 your student 아이디, 당신의 학생증을 사용하면서 자, 당신은 그것을 대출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라는 이야기야. 자, it is all pretty simple. 그것은 꽤나 간단합니다. 여기서는 pretty라고 하는 게 부사로 쓰이고 있는 pretty야. pretty는 부사로 쓰였을 때 꽤란 뜻의 표현으로 쓰여. 근데 이거하고 비교를 해야 될 게 prettily 라고 하는 부사가 있어. 요것은 예쁘게 라는 식의 표현으로 쓰이고 있는 부사야. 그래서 의미상 꽤나 간단합니다가 맞기 때문에 prettily 아니라 pretty가 맞다 이 말이야. Now that 이것은 누구의 동의어냐면 since의 동의어야. 뭐뭐이므로 란 말로 쓰이고 있는 since. 당신이 알고 있으므로 how to check out 대출하는 방법인데 책을 from the library 도서관으로부터 대출하는 방법을 알고 있기 때문에 be sure to 확실히 take full advantage of 그러면은 여기서 중요한 단어 나오지. take advantage of라는 단어가 나와. 이 말의 의미가 무슨 뜻이냐면 동의어로 make use of가 동의어고 만약에 한 단어로 고친다면 utilize가 동의어가 돼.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용하다란 뜻이야. 그러므로 be sure to 확실하게 take full advantage of 완벽하게 이용하세요. 뭘 완벽하게 이용해? The school library 학교 도서관을 완벽하게 이용하세요. Remember 기억하세요. Reading 얘가 주어야. 책을 읽는 것은 can strengthen strength라고 하는 명사에다가 뒤에 en을 갖다 붙이면 뭐가 된다? 동사가 된다. 그러면 강화시킬 수 있는데 your mind, 당신의 마음을 강하게 할 수 있습니다. As 뭐처럼 이것은 as가 뭐뭐처럼이란 말로 쓰이고 있는 as가 되지. Exercise, 운동이 can strengthen, 강화시키는데 your body, 당신의 몸을 강하게 만드는 것처럼 독서가 당신의 마음을 강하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마지막 구문은 거의 주제 구문이니까 뭐 이것은 주관식으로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어서 한 번쯤 이런 주제가 되는 것들은 몇 번 읽어서 문장의 순서만 잘 기억하고 있으면 될 것 같다라는 이야기야.
자, 이건 아무래도 일과여서 어렵지 않은 구문들이 대부분 나와 있어. 선생님이 중간중간에 아주 세세하게 문법적으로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들만 다시 한번 보면서 정리를 하면 내신 문제는 잘 볼 수 있을 것이다.